안녕하세요. TV 빠삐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100명 기념으로 지우개굴닌자 딱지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파란색 종이가 필요합니다. 파란색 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 잘라주세요. 이게 힘드신 분은 가위를 쓰셔도 됩니다. 자, 한 장 여기다 놔두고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다음 밑에 부분을 올려서 이 부분도 잘라줍니다. 그럼 정확히 정사각형의 모양이 됩니다. 자, 이 상태로 두고 반을 접어줍니다. 주시고요. 자, 요 점 보이시죠? 요 점부터 이 점까지 이렇게 접어주십니다. 자, 그러면 이 선과 이 선이 만나서 점이 생겼죠? 다시 여기를 더 명확히 두고 이렇게 만나는 부분, 여기가 3분의 1이고 여기가 3분의 2인 겁니다. 그러니 이렇게 올려서 여기까지 딱 접어주세요. 다음 위에서도 밑으로 자, 이렇게 하신 다음 끝을 삼각형으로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걸 이 종이로 하나를 더 접습니다. 이렇게 똑같은 모양이 됐죠? 하나를 이렇게 90도로 돌려주세요. 그 다음 포개줍니다. 그럼 표창 모양이 나왔죠? 자, 여기서 종이 하나를 들어 올려줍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종이를 포개주고 세 번째를 포개줍니다. 마지막이 어려운데 마지막은 이쪽 구멍을 이렇게 열어주셔서 한번 접고 안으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딱지가 완성이 됩니다. 딱지는 한쪽에다 구석에다 놓고 이번에 하늘색 종이를 가져와서 지우개굴닌자 뒤에 있는 표창을 접어볼 겁니다. 먼저 반으로 접어줍니다. 자, 그 다음 이것도 잘라주세요. 한 종이는 여기다 두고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아까와 똑같이 뒤집어서 위로 올리고 이렇게 접어준 다음 펴서 잘라주면 정사각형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반으로 접어주신 다음에 이걸 두 조각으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 이 종이를 한 번 더 반으로 접습니다. 그 다음 종이를 이 오른쪽 부분을 위로 올려줍니다. 이 방향이 중요해요. 자, 그 다음 또 오른쪽 부분을 종이 올려줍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가 아닌 이렇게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이러면 무슨 S 같은 모양? <laughs> 그런 모양이 나옵니다. 자, 이걸로도 한 번 더 접을 건데요. 반을 접은 다음 돌려서 이번엔 왼쪽 밑쪽을 올려줍니다. 여기서 아까와 똑같이 오른쪽으로 올리면 표창이 다른 모양이 돼요. 자, 여기도 이렇게 올려줍니다. 아까는 이렇게 갔으니까 이번엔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반대 모양으로 나옵니다. 똑같은 모양으로 나오면은 영상을 앞으로 되돌려서 다시 한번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반대 모양으로 나온 다음 요 선이 하나가 있는 게 있고 두 개가 있는 게 있어요. 하나가 있는 부분이 바깥으로 나오도록 포개줍니다. 이렇게요. 자, 그 다음 하나를 이렇게 90도를 돌려줍니다. 자, 여기서 어렵습니다. 이쪽 날개 있잖아요. 이쪽 날개를 요 틈에 넣을 거예요. 이렇게 들어서 여기를 올리고 닫아줍니다. 이렇게. 자, 반대쪽도 똑같이 틈을 벌리고 이쪽을 이렇게.
뒤에도, 근데 뒤에는 조금 더 빡빡할 겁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이미 접었기 때문에 이 틈 사이에 넣어줍니다. 여기는 손으로 벌리기 힘들 거예요. 손으로 벌리기 힘들면 가위 날을 넣어서 구멍을 만들어준 다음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은 표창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 딱지와 표창을 가져와 주세요. 그 다음 풀까지. 자, 풀로 내가 봤을 때 더 보기 싫은 부분에 풀을 발라주세요. 저는 이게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이쪽 부분에 풀로 발라줄게요. 자, 풀로 바른 다음에 이 딱지에 이렇게 끝에 부분이 뾰족뾰족 튀어나오게 붙여줍니다. 이렇게요. 꾹 눌러주세요. 딱지는 여기다 두고 개굴닌자를 보면 되게 장식이 많았어요. 이 장식들을 이 색종이로 해줄 겁니다. 먼저 빨간색, 연지색이라 하죠. 조금 더 검정색이 섞인 빨간색. 그 빨간색을 살짝 두껍게 이 정도 이렇게 잘라줍니다. 얘가 튀어나왔네. 됐다. 이렇게 다음 이 딱지를 갖고 오고 풀을 쭉 발라줍니다. 끝까지. 아, 끝엔 남겨놔도 돼요. 아, 그래도 바릅시다. 자, 이렇게 요 표창과 딱지 사이에 종이를 넣은 다음 한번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 다음 날개를 치우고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끝에 부분은 가위로 자릅니다. 이러면 개굴닌자의 혓바닥 모습이 표현이 됩니다. 다음 남은 거는 끝에 부분에 동그랗게 잘라서 풀을 다시 한번 바른 다음에 뒤로 돌려서 이 표창 뒤에 넣고 뒤로 넘겨주세요. 이게 지우개굴닌자 뒤에 남은 혓바닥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 하얀색 종이를 들고 와주세요. 하얀색 종이로 한 요만한 동그라미를 만들어줄 겁니다. 아, 이건 너무 크고요. 됐다. 이 정도 사이즈의 동그라미를 만들어준 다음 풀을 바르고 요 끝쪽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 앞으로 뒤집어주세요. 노란색 종이를 갖고 와주세요. 노란색 종이를 굳이 반이 아니어도 한 요 정도로 접어준 다음에 잘 보세요. 삼각형으로 한번, 삼각형으로 한번 이렇게 대각선으로 한번 잘라주신 다음에 동그랗게 잘라주시고 이렇게. 근데 여기 자, 풀을 바른 다음 벌리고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 파란색 종이 가져와 주세요. 파란색 종이를 긴 삼각형으로 이렇게. 그 다음 풀을 발라주고 여기서 딱지가 이렇게 밑에 구멍이 있는 사람이랑 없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있는 사람은 이 구멍 사이에 이렇게 넣어주고 위로 올려줍니다.
이렇게까지 넣은 다음에 올려줍니다. 없는 사람은 그냥 뒤로 넘기세요. 여기를 버리고 벌리고 이렇게. 자, 마지막 검은색 종이를 가져와 주세요. 이걸 실처럼 잘라줍니다. 실처럼. 힘드신 분은 볼펜으로 그려도 돼요. 자, 실처럼 잘라주시고 여기 보이시면 이렇게 줄이 있어요. 이 줄을 이렇게 표현할 겁니다. 끝을 살짝 잘라주고, 자, 풀을 발라주세요. 이쯤에 붙여주고 끝을 잘라줍니다. 떨어졌네. 자, 이렇게 혓바닥에 줄무늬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지우개굴린자 딱지가 완성이 됩니다. 다음 구독자 150명이 되면 메가 나무킹 딱지 강의를 할 예정이니 기대를 많이 해주세요. 자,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